자, 보겠습니다. 이 팀은 수비를 누가 해요? 야, 근데 이거 그래도 나름대로 팀 깔아 잘 맞췄네요. 발롱도르와 원더보이 신상 친구들도 잘 맞췄고, 써보신 분들은 다 아는 찰턴이 형님은 고트입니다. 그 다음에 루카쿠와 오원. 루카쿠가 윙도 잘 봅니다. 실제로도 윙을 봤었고 몸으로 치고 달려가지고 두드려 패는 게 있기 때문에 괜찮아. 원더보이 오원 어때요? 나 이거, 이거 안 써봤거든. 야, 그 와중에 원더보이 오원 달리기 보소. 시즌카 육화 주제에 백사십에 백사십오가 나와? 어, 얼만데? 이조? 이조에 이거면 안 쓸 이유가 없는데. 유봉훈이 버렸다. 소신발언. 유봉훈이 버린 애 주워 쓰는 것만큼 꿀이 없다. <laughs> 값도 싸고 생각보다 안 구리다. <laughs> 그래서 개꿀. 어, 잘 짰는데? 신상 맨유다 라고 봤을 때 사십 조 맨유 이 정도면은 나이스하다? 어, 요런 느낌?